할렐루야. 어제 제가 솔로몬이 성전과 왕궁을 완공하고 이 7년, 13년, 도합 20년입니다. 처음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에 들어가서 왕이 되자마자 기브온 산당에서 1000번제를 드리고 밤에 꿈속에 나타나셨는데 성전을 완공하고 또 자기의 왕궁을 20년 만에 건축하고 그리고 그날 밤에도 제사를 드린 후에 꿈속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솔로몬에게 이스라엘이 만약에 어려움을 당했을 때 다시 회복할 수 있는 부흥의 세 가지 비밀, 이 비밀을 말씀드렸습니다. 첫째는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라고 그랬어요. 하늘이 닫히고 비가 내리지 않고 메뚜기가 토산을 다 갉아먹을 때, 전염병이 찾아올 때, 이때 이스라엘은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라고 그랬어요. 이것이 회복의 출발입니다. 두 번째는 기도하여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라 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지은 그 악한 길에서 떠날 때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시고 땅을 고쳐야 회복의 완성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밀알 추수잔치를 위해 우리가 VIP 전도를 해야 하는데 목사가 왜 전도하는 얘기는 안 하고 자꾸 악한 길을 떠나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까? 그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는 전도는 사람을 끌어모으는 게 목적이 아니라 죽은 영혼에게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이 살아나고 그들을 구원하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전도는 아무나 할 수 없고 죄사함을 받고 영육의 치료함을 받은 자가 전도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전도의 테크닉보다 전도의 본질적인 문제를 다루려고 합니다. 전도의 본질을 한마디로 말하면 전도는 마귀 사탄과의 영적 전쟁입니다. 여러분들이 왜 전도하기를 싫어하는 줄 아십니까? 여러 가지 복합적인 마음이 많습니다. 그런데요, 이 마귀 사탄이 전도하는데 우리를 두렵게 하고 또 전도하다가 야 창피하고 애들 말로 쪽팔린다, 이런 마음을 은근슬쩍 우리 마음에 불어넣어서 보통 사람들이 바로 이 마귀가 주는 이 회피하는 마음, 두려운 마음, 쪽팔린 마음, 이것 때문에 자꾸 영적 전쟁을 피해가려고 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전도를 하지 못하는 본질적인 근본적인 문제라는 것이에요.
첫 번째, 이 전도하려면 영적 전쟁을 감지해야 됩니다. 이게 어떤 전쟁인지를 모르면 안 돼요. 본문 12절에 보니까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랬어요. 여기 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하면서 우리 싸움의 대상은 혈과 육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밝히면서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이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전쟁을 하는데 주적을 모르고 싸운다면 백전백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전쟁의 주적은 마귀, 사탄, 악한 영들입니다. 문제는 이놈들이 안 보이는 게 문제예요. 안 보이잖아요, 마귀 사탄들이. 감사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눈에 안 보이는 이 마귀 사탄을 방어할 수 있는, 철통같이 방어할 수 있는 무기를 주셨는데 바로 그게 전신갑주입니다. 본문 11절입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랬어요. 두 번째, 사탄의 작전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사탄은 어떤 작전을 사용합니까? 본문 11절에 보니까 마귀의 간계라는 문구가 나오는데 이 간계는 지난번 우리가 쓰던 개역 성경엔 궤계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간계, 궤계는 헬라어로 메소데이아라는 단어입니다. 이 간사함, 속임수, 교활함이라는 뜻입니다. 이 말처럼 사탄은 간사하고 교활하게 우리에게 시비를 걸어옵니다. 에베소서 4장 14절에 보니까 이런 말이 나와요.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합니다. 여기 간사한 유혹이 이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구절을 잘 읽어보면 우리가 어떻게 영적 전쟁에 임해야 하는지를 발견하게 되는데, 여기 보면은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이라는 구문이 나옵니다. 즉 사탄은요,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을 사용하여 성도들을 유혹하여 빠뜨리려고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누구의 속임수라고요? 마귀 사탄의 속임수가 아니라, 잘 들으세요. 마귀 사탄의 속임수가 아니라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입니다. 이 사실을 알아야 우리가 제대로 된 영적 전쟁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전쟁하는 것은 본질은 마귀 사탄과의 전쟁이에요. 사탄이 우리를 공격해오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눈에 보이는 현상은 눈에 보이는 것은 누가요? 사람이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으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한다는 것이에요. 이걸 여러분 판단해야 됩니다. 영적으로 판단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겠어요? 자기를 이 A라는 사람이 나를 속이고 B라는 사람이 자기를 유혹하고 넘어뜨리려고 자기를 공격한단 말이에요. 이러면 뭣도 모르는 사람은 이 사람을 보고 네가 나를 속이고 네가 나를 넘어뜨려? 네가 나를 화나게 해? 너 한번 맛 좀 봐라 하고 그 사람을 해코지하고 그 사람에게 주먹을 한 방 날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탄은 우리 옆에서 야, 잘한다, 그거야, 박수치고 있다는 거예요. 보통 사람은 이 사실을 모르고 거기에 홀딱 넘어갑니다. 이러면 영적 전쟁은 물론이거니와 이 백전백패예요. 육체적인 전쟁도 지는 것입니다. 사탄의 간계, 사탄의 궤계를 이러면 그냥 홀딱 넘어가는 것입니다. 사람은 우리의 적이 아닙니다. 잘 들으세요. 사람은 우리의 적이 아니라 사탄이 우리의 주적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이 아니라 사랑해야 될 대상, 불쌍히 여겨야 될 대상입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여러분, 나를 괴롭히는 그놈만 부족한 게 아니라 나도 부족하고 나도 실수하고 나도 다른 사람을 해코지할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새벽마다 우리가 기도한다고 나왔는데 주적을 모르고 엉뚱한 허상만 붙들고 기도한다면 우리가 기도하면서도 시험에 빠질 수 있고 기도하면서도 엉뚱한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잘 들으세요. 여러분, 기도하면서 엉뚱한 일을 하는 사람 많이 봤습니다. 저는. 이런 사람들은 백발백중 시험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세 번째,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사탄의 간계, 궤계를 이길 수 있겠습니까? 바울 사도는 이기는 법칙을 에베소 성도들에게 아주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새벽이라서 다 말씀 못 드립니다만은 본문 10절에 비밀이 나와 있는데 주님의 힘을 덧입고 반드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됩니다. 10절과 11절 말씀 보니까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뭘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뭡니까? 14절로 17절 제가 그냥 읽어드립니다.
여기 14절로 17절에 모두 6가지의 무기가 나옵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그랬습니다. 6가지 무기 중에 5가지가 방어 무기예요. 방어하는 무기. 한 가지만 공격 무기입니다. 왜 이렇게 방어하는 무기가 많습니까? 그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약해. 어떤 사람은 머리가 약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가슴이 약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팔다리가 약한 사람이 있고, 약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여자에 약해, 어떤 사람은 물질에 약해, 어떤 사람은 권력에 약해. 다 약점들이 달라요. 그래서 여기도 가려야 되고 저기도 가려야 되고 가릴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 무기 중에 가릴 걸 많이 줬어요. 방어할 걸. 여러분, 탁구나 테니스나 뭐 스포츠 경기 말이에요. 가만 보면은 막 스매싱하고 막 해서 이기는 것 같아도요, 진짜 실력자는 잘 받아내는 리시브를 잘하는 사람이에요. 아무리 자기가 공격하도요, 반격하면은 막을 재간이 없잖아요. 역습하면 그걸 막을 줄 알지 진짜 실력자입니다. 그래서 돈키호테 같은 사람들은 자기가 뭔 줄 알고 그냥 들이밀고 찌르고 그냥 뭐 돌진하는 거예요. 이건 백전백패입니다, 여러분. 섣불리 여러분 공격하다가는 오히려 이 마귀 사탄들에게 당합니다. 방어만 잘해도, 잘 들으세요. 방어만 잘해도 마귀 사탄이 우리를 함부로 덤빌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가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전신갑주를 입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함부로 마귀 사탄이 건들 수 없습니다, 여러분. 끝으로 네 번째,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습니까? 그 출발은 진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14절입니다. 그러므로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여섯 번째 무기가 뭡니까? 17절에 보니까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여기 공통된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무기, 진리에 너희 허리띠를 띠고 와. 마지막 17절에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그랬어요. 우리의 방어 및 공격 무기는 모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 말씀만 가지고는 영적 전쟁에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 비장한 무기를 하나님께서 특별히 주셨는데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 본문 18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8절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그랬어요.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항상 하라고 했고요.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고 그랬어요. 말씀을 갖추고 우리가 말씀으로 무장하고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해야 마귀 사탄을 효과적으로 무찌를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말씀을 마치며 기도 제목을 잡으려고 합니다. 오늘 새벽에 저는 우리 대전 서문교회 안에 영적 전쟁을 선포합니다. 여러분, 이제 영적 전쟁을 우리가 선포하고 제대로 주적을 보고 싸우려고 합니다. 이건 제가 만든 얘기가 아니라 이 땅 위의 교회를 조직신학에서 뭐라고 그러냐면요, 전투적 교회라고 합니다. 이건 뭐 제가 만든 게 아니라 아주 교과서에 나와 있습니다. 신학교 교과서에 이 땅의 교회는 전투적 교회, 주님께서 재림할 때까지는 영적 싸움을 싸워야 되는 전투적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주적인 사탄의 정체를 알아야 하고 말씀과 기도로 물리쳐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사탄의 간계를 영적으로 일단은 잘 분별하세요. 돈키호테처럼 이게 내 적인지 저게 내 적인지 모르고 그냥 엄벙덤벙하면요, 그건 백전백패입니다. 그래서 주적의 정체, 이 사탄의 정체를 정확하게 분별하고, 그리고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작된 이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입고 무시로 항상 기도함으로 마귀와 싸울 때, 그때 우리가 백전백승할 줄 믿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승리합시다. 옆 사람에게도 한번 말해 주시기 바랍니다. 승리합시다. 제가 기도 제목을 5가지 드립니다. 첫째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여러분, 영적 전쟁에서 승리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VIP의 마음을 감동하여 주님께 나오게 하옵소서. 우리가 작정한 VIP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시험을 마친 수험생들, 아이들이요, 이 수험생들이 잘못하면 탈선하기가 딱 좋을 때가 있답니다. 우리 아이들도 보면 이 수능 시험 보고 해이해지고, 수능 시험 보고 그냥 아이들이 그냥 이상한 데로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수능 시험도 중요하지만 시험 때문에 시험 들지 않고 시험 후에 아이들이 탈선하지 않도록 꼭 수능생 이름들을 여러분들이 제가 계속 소개했는데 그 이름들을 기억하고 기도해 주시고, 또 여러분의 자녀들과 손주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나라와 민족 복음화를 위해서 또 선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환자들과 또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찬송가 523장입니다.